지금 서울 이런 데 비 많이 오던데. 나중에 그게 하체하더라, 하체. 아, 바람이 조금씩 부네. 무서워. 이제 여기도 살살 시작인가 봐. 여기가 오빠야 경주 어디쯤이야? 봉개. 오. 저희가 일단 좀 더 올라가긴 할 건데 몸이 좀 너무 피곤해서 둘 다 좀 쉬었거든요. 그 사이에 이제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. 바람도 조금씩 불기 시작했어요. 저기 더 위로 올라갈 가야 될 것 같아요. 오씨, 비 온다.
I remember when I first saw your face and how everything changed that day.
걱정되네. 우리 엄마 차.
I remember trying hard to ignore the signs, but I couldn't and I didn't know why. I remember when I ran so far, like speeding trains in the passenger car. And I remember that you still came back for me.
맞, 맞는 것 같은데.
I tried to run and hide.
남사친은 자기가 알아본 맛집이 있다며 제게 리스트를 보내주더라고요. 어, 그런데 그 맛집들이요.
태풍이 또 더 조금 위로 올라간다. 세네 시 이때 조심해야 되네. 여섯 시. 또 바람 희한해 이번에. <gasps> 바닷가 쪽 바람 장난 아니겠다. 아, 밀양하고 대구 사이? 저거 어디야?
일단 경산까지 올라갈 거지?
바로
또 앞에 어둠 줄 때는 비 바람 쫙쫙 빼줘야 안이 시원하지. 이렇게 말해. 어이구 깜짝이야. 씨. 아, 씨, 깜짝이야. 왜 저렇게 화끈하게 달리는 거야? 글자도 안 보인다. 눈부셔가지고. 열 시 오십 분. 그래, 차가 없다. 좀 더 빨리 움직일 걸 그랬나? 다 간다, 다 간다. 정상. 맞지? 잘 수가 없어. 어디, 어디. 뭐, 막 화물차도 막 저렇게 막 뒤에. 일단 뒤로 넘어가자. 저긴 너 여기 있을 거면. 앞에는 어둡다. 여기가 어디냐? 여기는 여기 경산휴게소. 아, 비가 보이네.
이렇게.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부산 장난 아니래 지금. 그 대피 권고 지역 아닌데도 장난 아니래. 어, 여기에서 이렇게만 지나가 주길. 비는 오히려 아까보다 안 내린다. 응. 바람이 좀 분다. 이십육 도. 네, 딱 이 온도는 자기 좋은데 이 이상만 안 올라갔으면 좋겠다. 습도도 지금 그냥 차라리 버틸만 하다. 습도는 올라가겠지. 배터리는 넉넉하고.
태풍 힌남노는 시속 삼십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로 내륙을 향해 빠르게 북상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대비는 잘 하고 있는지가 궁금합니다.
사람들이 막 좀 오버 아이가 이러는데 매미보다도 세다 했잖아.
네, 제가 부산 해운대구 일대를 좀 돌아다녀 봤는데요.
헉, 난 매미를 겪어서 그런가 되게 무서운데.
아, 과거 태풍 피해가 컸던 해안가 인근 상인들은 수벽을 준비, 남구 문현동 일대 등 산사태 취약 지역의 부산 지역 네 개 대교가 전면 통제됩니다. 지금까지 부산 광안리에서 에스비에스 김지욱입니다.
와. 근데 진짜 오빠야, 바람은 윈디 방향이 확실하네. 이 태풍은. 낚시할 땐 잘 안 맞더만. 바람 방향은 진짜 윈디 말대로 이렇게 이쪽으로 불고 있어요 지금. 이제 이렇게 조금 있다가 반대쪽으로 불 거래요. 그러니까 옆으로는 치지 않아서 안심은 되는데.
이 정도 바람이면 어느 정도 바람입니까?
어,
예, 뭐 초속 사십 미터 per second.
지금 요 상황이거든요. 새벽 네 시. 밖에 볼게요. 와, 우리 옆에 엄청 큰 차가 왔는데 철근 구조물 그런 거 아니야 이거? 옆에 봐봐. 엄청 큰 차. 좀 열어볼까? 어, 우리 뒤에 또 차 들어왔네. 와, 이 많은 물들이 다 어디로 갈까? 와, 보면은 비가 계속 내려서 그런가 오빠야. 비 안 와네.
와우. 비가 옆으로 흐른다. 오. 어. 여섯 시. 울산이 일곱 시에서 뭐 여덟 시가 피크라대. 한 여섯 시 반까지 보다가 잠들었어요. 다행히 무사히 잘 넘어갔네요. 밑에 부산이나 이런 데 너무 심하다 그래가지고 걱정했는데 어, 여기는 좀 무사히 넘어갔습니다. 부서진 것도 없고. 지금 너무 피곤해서 조금만 더 자고. 아직 바람은 세긴 센갑다. 구름이 빨리 움직이네. 다행이야. 날라온 거 없다. 우와, 아이, 세게 열면 안 된다, 오빠. 내가 찾고 열게. 어, 시원해. 바람이 되게 기분 좋은 바람 부는데. 아, 무사히 태풍은 잘 지나갔습니다. 날이, 여긴 일단 날이 좋아요. 아시는 분들 중에 태풍 피해 본 분도 다행히 없다 하시고, 뭐 뉴스가 오버했네 막 얘기는 하는데, 아, 그래도 모르고 당하는 것보단 나은 것 같아요. 그때 마이삭 때인가? 그때도 너무 차 휘청거리고 하니까 혹시라도 진짜 차에 문제 생기면 뭘 대피할 때 짐을 들어야 되는 걸 챙겨야겠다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일단 입을 옷이랑 <laughs> 뭐 이래갖고 이렇게 챙겨놨었어요. 다시 풀어야겠네, 지금. 지금 이동하려고요. 가보자. 아, 날씨 좋다. 진짜. 아, 쾌적 그 자체.
어이구야.
가게 하네.
어떻게 하라고? 들어가라고?
어.
아, 어디고? 강포, 구룡포 가지 말라고? 와.
야, 요, 요.
조심해서 가라, 오빠. 속력 내지 마라. 김밥집하고 다, 엄마야. 물 다 들어왔구나. 흙이 다 들어왔구나. 포크레인 계속 다녀. 와.
산에서 내려와 본네, 뭐.
그래도 어찌 맞지? 급하게 길들을 하나씩 뚫어놔 놨다.
그날.
와. 진짜 모래 많이 빠지고 쓰레기 다 갖고 오고.
엄마. 여기 어디쯤이고? 대본? 여기도 다 넘어왔네. 아, 여기는 대, 어, 아이고. 경주의 대본 일 위입니다.
아이고야, 너무 쏟아지고.
어떻게 여긴 쓰레기도 없노? 쓰레기 밀려온 것도 없네? 그냥 괜찮았던 건가? 포항이 진짜 이번에 심하네. 그래. 아, 나도 밤새 굶었을까, 얘가.
살 빠지네.
그러게.
근데 떠돌이게 아니다. 저 방울도 있는데.
어, 방울도 있는데, 근데 동네에서 떠돌이개라잖아. 주인이 두고 갔나? 어, 그런 거 치고는 개가 되게 깨끗한데. 자, 알고 보면 집주인 있는 거야, 이거.
어머, 우리 개는 촛불밖에 안 먹는데.
<laughs> 아이고야. 어, 야무지게 다 주워 먹네.
이리 와. 이리 와.
아, 긁어주게? 응.
응.
물 좀 줄까? 물 좀 주면 안 되나? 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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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. 안 나오는갑다.
응.
<laughs>
이리 와봐.
응? Why?
다 먹었다?
물, 물, 물.
이리 와. 뭐,
물 안 먹어도 돼? 물은 필요 없나 봐. <laughs> 물은 필요 없나 봐. 갔네? 먹고 갔네. <laughs> 야, 씨.
먹겠나?
냉정한데. 태풍이 지나가고 급 추운데 잠이 안 와, 잠이. 큰일 났네.
아, 맛있는 냄새 나.
친구들, 백성들도 코로나 없이
맛있다.
나만 나부리는 것 같았다.
국물도 맛있고.
그러던 어느 날 제 얘기를 봤어.
어떻게 먹는 거야, 저게?